안녕하세요. 오늘도 언박싱! 오늘은 캠핑장에서 언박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바람이 좀 부네요, 오늘.
네, 바람이 좀 불어요. 그리고 오늘은 캠핑장 옆에 사이트에 사람이 있어서 약간 좀 소근소근한 <laughs> 조용조용한 언박싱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근데 이건 뭐죠?
화로대입니다.
오랜만에 또 우리 아저씨가 와디즈를 했다고 합니다.
꽤 오랫동안 화로대를 바꾸려고 고민을 하고 있었거든요. 근데 딱 적당히 마음에 드는 거를 찾지 못했었어.
맞아요.
근데 우연히 와디즈에 적당히 마음에 드는 게 올라온 거예요.
꼭 그런 건 와디즈에 있더라고요. <laughs> 이상하죠? <laughs> 오늘은 스테츠의 램파이어 500이라는 제품을 까볼 건데요.
네.
근데 이거는 박스 자체가 예쁩니다.
네, 그쵸.
에이, 박스를 보관하고 싶을 정도로 너무 예쁜 것 같아요.
패키지부터 되게 신경을 쓴 티가 나고요.
네.
그러니까 단순히 그냥 와디즈 요렇게 치부하기에는 제가 봤을 때는 꽤 굉장히 브랜딩을 해서 나온 그런 화로대가 아닌가 싶어요.
죄송해요. 저희 아저씨가 와디즈에 좀 민감해요. <laughs>
그래서 램파이어 300이 있고 500이 있어요.
아, 무슨 차이죠?
이제 지름의 크기인 것 같아요.
아, 사이즈.
500이라는 게 사이즈. 제가 딱 찾던 사이즈거든요.
네.
이 화로대를 쓰다 보니까 아타고도 좋아요. 너무너무 좋은데 약간 열량이 아쉬울 때가 있어요.
아,
그러니까 이게 화로대가 시각적인 만족도 되게 중요하지만 저희는 일주일에 한 번씩 쓰다 보니까 이 앞에서 추위에 떨면 안 되더라고요.
맞아.
그래서 그 충분한 열량을 뽑아내 줘야 되는데 어쩔 수 없이 큰 사이즈를 찾게 되더라.
일단 빨리 까볼까요?
네, 까보시죠.
오, 아, 스테츠 플라츠 분당 정시장이 4월 정식에 <laughs> 오픈한다고 합니다.
아, 그래요? <laughs>
아, 이거는 저희 내돈내산입니다. 제 돈 재산.
아, 예, 제가 산 거예요.
네. 일단 스티로폼으로 하나가 패킹이 되어 있고요.
네.
오. 이야. 진짜 큰데? 앉을까?
앉아. 약간 인위적으로 웃기려고 하지 마요. 진짜 경고해요.
나는 자연스러운 사람이에요.
경고해요, 지금.
자, 일단은 가방은 이렇게 웨빙 끈 긴 거 두 개랑 이렇게 큼직큼직합니다.
파우치도 나름 좀 신경을 쓴 것 같아요.
먼저 이렇게 그릴 같은 게 있어요. 엄청 크죠? 사이즈가. 근데 이거 그냥 석쇠 같은데 이 택 때문에 되게 뭐가 있어 보인다.
그러게. <laughs>
이런 것도 있네. 다 하나하나 포장이 일단 되어 있습니다. 지금 화로대를 다 분리를 해봤는데요. 일단은 이렇게 원통인 것 같아요. 이거 하나랑 뭐 이렇게 받침대 같은 거 하나랑 그리고 뭐 메쉬로 된, 메쉬가 아니죠. 이런 거 하나랑 총 6개의 파츠가 이렇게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돼요.
우리 조립을 한번 해볼까요? 네.
그러니까 난 할 줄 몰라.
<laughs> 됐죠?
와, 엄청 크다.
이게 아까 보셨듯이 패킹 사이즈는 좀 낮아요.
네.
대신 옆으로 좀 넓죠.
아.
그래서 차에 stacking을 할 때 이 위에 짐을 막 쌓을 수도 있어요. 불을 지피면서 마저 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네.
저희가 그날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가지고 불멍을 못했어요. 오늘 캠핑에 나와가지고 한번 시화를 해보려고 합니다. 확실히 이게 지금 사이즈감이 있다 보니까 보통 쓰던 그런 화로대랑은 이렇게 느낌이 좀 다르긴 한 것 같아요.
확실히 크다.
그리고 이 높은 대신에 여기가 타공이어가지고 어느 정도 답답하지 않게 불멍을 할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거든요. 그래서 한번 시화하면서 얼마나 불을 태울 수 있고 어느 정도 열량이 나오는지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.
궁금하다. 착하게 준 거를 한번 써볼까 봐요.
그래요, 그래.
점화제? 몇 개 넣어야 되는 거야?
한 3개? 4개? 5개를 꺼내네. <laughs>
<laughs> 크니까.
그리고 거기에 장작을 좀 올리고. 너무 깊어 진짜.
엄청 깊어요.
햄이 손 태우겠어 이러다가.
여기 손 이렇게 끝에도 해도 여기 이만큼 들어가요.
지금 장작을 한 5, 6개 넣었는데도 뭐 이거는 간이 기별도 안 간다.
아니, 그리고 지금 보니까 하이체어랑 잘 어울리는 화로대다.
아, 높아서.
지금 여기서는 <laughs> 이렇게 해야 보이는데.
<laughs>
그리고 이렇게 그냥 일반 장작이 아니라 더 두꺼운 장작 있죠?
그치.
화목난로에 넣는 그런 거 넣어야지 될 것 같은데?
사실 그게 좀 로망이었어요.
아, 다음에 그럼 그걸로 하자.
착화제는 잘 타네요.
오, 괜찮은 것 같아.
괜찮은 것 같네.
그러면 저희가 조금 불이 붙은 다음에 다시 카메라를 켜보도록 하겠습니다.
카마라를.
카메라를 켜보도록 하겠습니다.
<laughs>
두둥 탁!
이렇게 춤추고 있어요. 와, 미쳤습니다.
와, 미쳤다. 이거 맞아요?
<laughs>
이거는 누굴 위한 화로대죠? 마음에 들어요?
너무 마음에 드는데요? 이게 진짜 열량은 제가 딱 하고 싶었던 정도 나오는 것 같습니다. 근데 약간 아쉬운 거는 생각보다 이 타공으로 보이는 불이 막 또렷하게 잘 보인다? 이건 아닌 것 같아요. 그냥 막혀 있는 것보다는 좀 낫다 정도 수준인 것 같고, 그리고 솔로스토브에도 이 사이즈가 있거든요. 그거에 비해서 이중연소가 막 잘 된다도 아닌 것 같아요. 확실히 이 타공 부분이 이렇게 전체적으로 공기가 돌아서 이렇게 막 솔로스토브처럼 막 빨려드는 그 불꽃 있잖아요. 에어커튼처럼 나오는 그 기능까지는 실현하긴 좀 어려운 것 같아요. 그래도 확실히 만족감은 좋다.
그러면 지금까지 오늘은 미누의 언박싱!
<laughs> 언박싱!
아니, 박스를 정리하다가 이런 게 나오더라고요.
맞아요.
여기 아무래도 요리할 때 쓰는 것 같아.
오, 그리들.
이렇게 해서 이제 그리들. 문제는 이제 재버리는 건데요.
그러니까 재버리는 게 쉽지 않을 것 같아가지고 이것도 궁금해하시는 분들 계실 것 같아서 저희가 이렇게 쿠키를 남겨봅니다.
가볍다. 이 정도는 그냥 가볍다.
가벼워? 가볼까요?
이런 제 단점이 있으니까 마스크는 꼭 끼고 하셔야겠네요.